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짱구입니다. 잠깐. 저 혼자 탈인가? 오늘은 저 혼자일 것 같아요. 봐봐요. 여기 사람이 없는 거 보면 여기 막 봐봐요. 여기 막대로도 없죠. Oh my god. 자, 오늘의 게스트 스카입니다.
위디카이! 아니라고 이 새끼야, 제이야 이 새끼야.
뭐라고 제이?
제이라고 이 새끼야. <laughs> 뒤지고 오겠습니다.
야, 덤벼? 얘 덤벼?
덤벼. 덤벼 덤벼.
이게 바로 깨모깨모 눈신술. 야, 내 깨모야.
야, 나 부적이야.
네, 잠깐.
자, 이제 내가 깼으니까 나부터 뽑겠습니다.
숨은 상대를 찾아라.
쓰레기 같은 병신 새끼.
나 어딘지 모르겠지?
다이아몬드 위에. 오케이, 나 다이아몬드 떴고요. 자, 형님들 다이아몬드 뽑겠습니다. 형님들, 자, 너도 이제 뽑아 미리. 자, 똑같 개똥 나올 거야.
아니야, 다 똑같다고 내가 말했지.
자, 여기 자.
들어가, 들어가.
아니, 동시에 들어간다고. 아이언맨 변신하고 3, 2, 1 하면은 이걸 공개합니다.
1. 아, 형 먼저. 아, 우리도 그냥 솔직히 사기칠 수 있다.
아니, 사기 안 쳐. 진짜 목숨 걸고 레알 딱 응.
나 먼저 들어갈게, 그럼.
개쓰레기 하나 딱 줘, 하나.
아이고.
아, 나 개쓰레기.
형, 우리 거의 동일한데?
이거 지금
난 형.
너 몇 칸 차?
나 이거 세 칸 반 줄어.
응?
세 칸 반 없어.
나보다 좋네. 나 5칸 반 차.
아, 진짜?
자,
형, 그럼 이거 검.
검.
모두의 마블! 오케이, 에메랄드.
에메랄드. 모델 마블! 오케이, 에메랄드.
오케이, 털검? 아, 돌검이네?
오케이, 나 다이아인데 나는. 에메랄드가 좋아, 다이아가 좋아?
아무거나 좋아.
나 다이아가 떴으니까. 아.
막대기요. 막대기요. 괜찮아, 형. 막대기가 더 좋아.
그치?
막대기 3칸 달고 나는 2칸 반 달아.
다 저를 뽑아, 이거. 나부터 뽑을게.
응?
흑.
아니?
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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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뭐야?
아니, 이거는
아니, 이거는 하지 말고, 형, 이제 여기서 뽑아.
대박. <gasps> 이거 거의, 이거 해방이야. 해방만 뜨면 진짜 지린다. 아, 보지 말아봐. 아.
스프링 나왔어?
하지만 나한테 못다 떴을 거라 생각하나. 테소로 레이디! 능력 카이방!
내 거 먹지 마.
응. 오케이.
아, 안 돼요. 형, 신캐릭 갈까?
응? 뭐?
신캐.
뭐?
신캐.
뭐?
신캐.
뭐?
신캐 갈까? 종이가 신캐거든?
응.
신캐 갈까?
팅크 누군데?
형 튕겼어.
난 튕겼어.
근데 왜 게임을 떠났는데 알았다고?
렉이야.
형, 신캐 갈까?
근데 나 보이지?
어?
나 보이지?
아니? 어, 보여, 보여, 보여.
뒤에 봐봐. 그럼 그거 렉이야. 신캐 누군데 걔가?
나미에 하겠습니다.
나미? 오케이, 레일이 능력 카이방 하겠습니다.
괜찮아요, 우린 팀이야. 난 남이다.
레일이 능력 카이방
불주먹에다가, 심장에다가.
가겠습니다. 미리 소환해 놓겠습니다. 날개 써서.
형, 나 불주먹에다가, 심장에다가, 그 다음에 그거야. 아마테라스.
진짜로?
어, 진짜로. 역해가 강하다는 걸 보여줘야 돼. Oh my God! 핫! Fire! 뭐야?
응.
얘네 왜 안 죽어?
나한테 가자고!
형 비켜! 형 무장색 소유자잖아.
검은색 폐기.
하! 아마테! 아마. 형 내가 도와줄게. 지연사극! 아마!
디버프 걸기.
아마.
이건가?
아씨, 형이, 오케이, 아마테라스.
카운터! 카운터 쇼크. 개스.
안 돼!
나 저는 관전하러 가겠습니다.
아야, 형, 빨리 그거 먹으러 가.
아니야, 나 관전이야.
저 템 있잖아! 나 형템 그럼 써야지.
응. 안 돼, 쓰면
그러니까 형이 먹으라고.
니 써라, 그냥.
캉! 안 돼!
빨리 내 걸 먹어.
안 돼!
견문색 패기를 써.
안 돼! 견문색 하키!
안 되겠어.
버티고 있다.
걔 약하구만, 저 새끼.
형 능력 뽑고 와, 어서.
능력 뽑았어.
약한 자요, 능력을 뽑고 와라.
갑옷은 안 입겠다.
그래, 형 깨무로 싸워라. 아니, 날개로 싸워라.
유성룡 개모제!
네트워크.
능력 카이바. 이게 바로 너네
유성룡 개못해.
쟤 냅둬 그냥.
형, 나 죽여줘.
니 죽여줘.
죽여.
알았어.
오케이, 잡템 없어졌고. 여러분, 그럼 단편에 봅시다.
잡템 내가 먹고 죽어.